경기도 예비마을기업 미디어 프로젝트 명학마을의 웅장한 TV 3부 진행하겠습니다. 오늘은 도시재생 전문가 배기택 대표님과 얘기를 나누고 있고요. 지역 현안에 대해서 얘기를 나누고 있습니다. 우리 명학마을의 지역 현안은 우리 아이들의 안전한 통학길을 만들어주자. 이게 우리 슬로건인데 핵심은 보도 설치입니다. 인도 설치에 대한 문제고요. 배기택 대표님하고 이제 3부에서 얘기를 좀 나눌 텐데 뭐 다 좋습니다. 지금 마을 가치 말씀하셨고 여러 가지 대안들도 어느 정도는 좀 제시를 좀 해주신 것 같아요. 이제 이 공감대를 마을 주민들과 어떠한 토론 과정을 거쳐서 협의를 해나가고 이런 이제 과정들이 중요할 텐데 뭐니 뭐니 해도 돈이라고 또 <laughs> 보도 설치하려면 예산이 필요하잖아 이게.
네. 그렇죠.
예. 어느 정도 좀 뭐 예산이 필요할까? 이게 지금 저희 명학마을 보도 설치해야 될 곳이 한 500m 정도 되거든요.
네.
대략. 예, 최소한 한 500m.
최소한이겠죠, 그게. 폭 1.5m 기준 해서.
그렇죠. 1.5m 정도로 하고 설치를 해야 될 구간이 한 500m, 한 450m 뭐 이 정도 되는데 그 초등학교 그쪽에는 좀 있고요.
네.
지금도 인도 보도가 있고 그 다음에 그 어린이 보호구역이 초등학교부터 메트로병원 사거리까지가 이제 어린이 보호구역이에요.
네, 그렇죠. 네.
그런데 거기 절반가량은 아예 없어요, 인도가.
그렇죠.
<laughs> 예, 그래서 양쪽으로 좀 차가 주차되어 있는 거고.
네.
그래서 저는 이해가 안 되는 게 어린이 보호구역을 지정하면서 안전을 확보하지 않고 어떻게 어린이 보호구역을 지정했을까? 그 내용은 좀 아세요? 난 그 내용은 잘 몰라.
어, 구체적인 내용은 저도 알지 못하는데
예. 우리 재생 끝나고 나서 지정이 된 거거든요, 그게.
그 구간에는 사실은 빌라가 있죠.
예. 아, 빌라가, 그렇죠. 빌라가 있죠.
빌라 앞에 보도가 없습니다.
아, 그래요.
네.
그럼 빌라, 그 빌라 앞에는 보도를 설치를 못 하는 겁니까?
아니죠. 빌라 앞에 보도를 설치 못하는 것이 아니라 빌라 앞에 보도를 설치하게 해도 되는데 그러려면 도로를 잘라서 보도를 설치해야 되는 거죠. 어차피 도로 안에 보도가 들어가니까.
안에 보도가 있는 거예요. 네네.
네. 그런데 거기에 대한 그때 당시 저희가 계획을 수립할 때는 뭐 그 구간만은 유독은 아니었지만 전체적으로 저희가 그쪽 편으로 보도를 설치하려고 했기 때문에 그게
음. 음. 그쪽 편이라고 하면 지금 명학마을을 바라보고 왼쪽을 말씀하시는 건가요? 오른쪽을 말씀하시는 건가요?
학교를 여기에서 학교로 간다라고 했을 때 좌측편이었죠.
그래서 예, 저희 좌측 편이죠.
왜냐하면
두루미 하우스에서 명학 초등학교로 가는 방향으로 본다면 좌측 편에다가 보도 설치를 하려고 했었다.
네, 그렇죠. 네.
네.
이유는 교문에서부터 그 축대 설치하면서 보도는 일정 구간 설치가 됐으니 그걸 이어서 쭉 내려서 사거리까지만이라도 한번 만들자 였죠.
그렇죠. 그렇죠. 이어서 해야 되는 거니까.
그리고 시에 그 내용은 전달했었고
네네.
그 이후에 안 됐습니다.
그게 이제 다른 데도 인도 설치되어 있는 곳들 보면 그 무슨 뭐지 턱을 만들잖아요.
네, 경계석으로.
그 경계석으로 만드는데 그 집으로 들어가려면 그 경계석을 없애줘야 되잖아요.
네.
차량 들어가 진입로를 해줘야 되잖아요.
진입로는 당연히 네, 맞습니다.
예, 예. 그래서 뭐 통행이 불편하지 않게 예, 이제 해주는 건데 제가 구청에 잠깐 전화로 문의를 했을 때도 그 얘기를 하셨어요.
네.
집들이 너무 빌라들이 너무 많아서 하기가 부정적인 얘기를 하셨죠.
네.
좀 어렵지 않겠냐 이렇게 이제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이제 그런 부분 현실로 지금 다가오는 문제들인데
그렇죠.
그 부분은 뭐 전혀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없나요?
결국은 뭐 원론적으로는 그 빌라에 계신 분들도 아이를 키우면서 학교를 보내야 되는 상황이 됐다.
예.
젊은 분들이 오셔서.
네. 네.
그러면 아이들이 그 짧은 구간이니까 차를 타고 가지는 않을 거 아닙니까?
차 나가고 안 가죠.
네. 그럼 아이들이 내려서 초등학교로 걸어갈 때 그 불편함을 느끼시면 다들 공감을 하시지 않을까 싶은데 어느 세월에 될지는 좀 모르는 일이죠.
예, 예. 음. 네. 공감을 하고 동의를 하면 기술적으로 가능하냐는 거죠.
기술적으로는 제가 알기로는 보은마트 사거리에서부터 일정 구간, 초등학교로 가는 구간은 폭원이 충분히 나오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네. 나포고 나와요. 맞아요. 예.
네, 그렇기 때문에 양쪽에 보도를 설치하는 게 아니라 편측으로 한쪽만 설치하는 거니까 그게 정 안 되면 1m라도 폭 1m라도 낼 수는 있겠죠.
예. 한쪽만. 그렇죠. 네. 어.
저는 그때 당시 그렇게 검토를 했으니까요.
예, 예. 음.
근데 이거는 기술의 문제가 아니라 네.
예. 그러니까 집이 뭐 이렇게 뭐 빌라들이 있다 하더라도 기술적으로는 가능하다는 말씀이신 거잖아요.
동, 네.
예.
어차피
뭐 경계석하고 빌라 들어가는 집은 좀 낮춰서 해주고 또 경계석하고 뭐 이렇게 할 수는 있는 거잖아요.
네. 결국은 도로를 잘라서 보도를 설치해야 되는데 거기는 도로는 어차피 국공유지니까요.
네. 그렇죠.
거기에다 보도 설치하는 거는 법상 문제는 되지 않습니다.
음.
오히려 설치를 해야 되겠죠.
그렇죠. 오히려 설치해야 되는 거예요. 예, 예.
어린이 보호구역이기도 하니까 바운더리에 들어가니까.
그렇죠. 네, 네.
네.
그러니까 그 저도 이제 이 지역 현안을 이렇게 이제 다루려고 하면서 그러니까 보도 설치를 다 하면 좋겠다. 그런데 이게 이제 다 안 된다.
네.
만에 하나 검토하다 보면 다 안 될 수도 있는 거잖아요.
네, 현실적으로는 불가능한 구간이 많습니다.
예, 그럴 수 있으니까. 그러면 최소한의 예, 어린이 보호구역만이라도 했으면 좋겠다. 뭐 이런 이제 생각도 있는 거고, 보도 설치가 어려우면 통행에 불편하지 않은 안전시설을 설치해주면 좀 어떻냐.
예. 그렇죠.
예를 들면 이런 거죠. 그 보은 아니 저 메트로 병원에서 쭉 내려오는 길인데, 예, 그래서 이제 큰 길로 가잖아요.
네. 네.
거기에 이제 15년 전인지 20년 전인지 거기 그 이발소가 하나 있는데 이발소 앞에서 아이가 사망을 했다는 거예요. 교통사고로.
네.
그래서 거기에다가 인도를 설치는 할 수는 없으니까 이렇게 볼라드라고 하나요?
네, 맞습니다.
이렇게 디귿자를 된 모양 요거 예, 다양한 형태가 있는데 뭐 일자도 있고 이 디귿자 모양을 쭉 설치를 했더라고요.
볼라드. 네. 다양한 형태가 있죠. 네. 네.
뭐 어쨌든 그런 안전시설이라도 조금 설치를 했으면 좋겠다라는 게 이제 제 생각인데, 제 본래 생각은 뭐 어쨌든 보도 설치를 좀 했으면 좋겠다라는 게 제 이제 취지고, 뭐 예산을 뽑아보지는 않으셨겠지만 뭐 어느 정도나 뭐 예산이 뭐 들어갈지는 좀 대략 좀 알 수는 있나요, 이게?
네. 예. 아니요. 그거는 사실은 매년 물가 변동하고 또 재료를 뭘로 쓰느냐에 따라서 다 다르기 때문에 사실 그거는 시에 또는 만안구에 도로가에다가 문의하는 게 구간을 주고 뭐 구간을 안 주더라도 폭 얼마, 길이 얼마 요것만 주면서 일반적으로 보도 설치 공사비 작년 대비 얼마냐 요 정도만 물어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아, 그러네. 폭에 뭐 예를 들어 미터당 얼마냐 뭐 이런 거죠.
네, 그렇죠. 원래 그렇게 기본적으로 단가 산정하니까요.
아, 그렇게 해요. 지금 우리 배 대표님이 생각할 때 초등학교에서 그 이제 어쨌든 메트로병원 사거리까지 거기는 폭이 지금 나오잖아요.
네.
어느 정도는.
네, 제가 알기로는 그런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그런데 그곳에서 지금 저희 두루미하우스까지의 요 구간에는 폭이 좀 제가 볼 땐 비슷해 보이긴 하던데 제가 자로 재보긴 했어요.
네, 그런데 그거는
8m가 조금 안 나오더라고요.
제가 잠깐 주저되는 게 요 두루미 하우스 앞에 있는 도로는 보도를 설치하려고 한다라면 일방으로 돌리는 것이 합당하다라고 생각이 돼요. 교행을 하는 상태에서는 보도 설치가 약간 무리수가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저도 그 생각 해봤습니다. 네, 네, 네.
왜냐하면 워낙 이동량이 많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같이 좀 다른 측면에서 검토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도 좀 고민이 됐던 거예요. 보도 설치를 하면서 일방 통행도 고민이 되더라고요.
네,
예, 이제 그래서 이제 그 부분도 뭐 이제 경찰서에 경찰 관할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렇죠.
그 부분은 이제 그런 부분들도 좀 저희가 좀 다루고 싶고 그런 부분들이 좀 고민이 됐습니다.
네,
많이 좀 뭐 쉽지는 않다고들 다들 하시는데 뭐 지역 현안 다루면서 뭐 쉬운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네, 그렇죠.
예, 그러면 이미 누군가 다 했겠죠.
네,
쉬운 일이었으면.
네.
<laughs> 예, 어려운 일이고 주민들은 다 불편한 걸 알아요. 지금 본인들도 아 이거 문제가 있다. 양쪽으로 주차돼 있고 다 문제가 있다는 걸 알면서도 그냥 그렇게 그냥 지나가는 거예요.
아, 누군가가 나서야 되는 거죠.
예, 누군가가 나서야 되는데 뭐 지금까지는 뭐 누군가 나서지 않았고 이제는 우리 조합에서 또는 제가 나서서 이걸 이제 지역 현안으로 다루고 있는데
네. 이 TV가 한 동기가 될 수도 있겠네요.
네, 네, 네. 그럴 수 있겠죠. 우리 지역 의원들 계시는데 우리 지원들의 역할, 지역 의원님들, 도의원, 시의원님들 역할이 뭐가 어떤 역할을 좀 해야 된다고 생각하세요?
네.
제가 이 일을 지역 현안을 다루니까 누군가 그러더라고. 이거 시의원이 해야 될 일 아니야? 저한테 그러는 거예요.
맞는 이야기죠.
그래요?
네.
예. 누구나 뭐 할 수 있는 사람이 하면 안 되나요?
누구나 할 수 있는 사람이 하면 되죠.
네.
왜냐하면 성격이 조금 다르죠. 왜냐하면 일반 주민이 내면 민원성 이렇게 요청이 되죠.
음.
민원이 나쁘다는 게 아니라 민원이면 민원으로서 접수된 거랑 그 민원을 밑에 깔고 그 지역의 시의원이 의회 안건으로서 올려서 논의해서 가는 거랑은 일단은 속도가 다른 거죠.
네. 음. 네.
속도와 또 중요하게 다루는 담당 공무원이 바라보는 시각이 다르니까요.
그렇죠. 사안이 다른 거죠. 네.
그래서 어차피 시의원은 예산 안에 올려서 예산을 편성할 수 있는 일정 부분의 힘도 있으니 이런 부분은 사실 지역의 시의원이 일단 앞장서 줘야 되겠죠.
네. 음.
네, 그리고 주민들도 거기에 공감하시는 분들은 민원을 같이 해줘서 힘을 실어줘야 되겠고, 근데 도의원은 조금 결이 다른 것 같습니다.
네. 음.
도의원은 경기도에서 지원하는 이런 보도 정비와 관련한 그런 사업이 어딘가에는 있을 겁니다. 그런 사업들을 찾아보고 연결해주는 그런 역할을 해준 게 도의원이겠죠.
음. 음. 예산 차원에서는 좀 도의원은 좀 많이 좀 <laughs>
도의원님은 광역에 준비되어 있는 사업들 중에 살펴서 어떻게든 연결해 주려고 하는 그런 역할이 중요하지, 실질적으로 시에서 움직이는 와중에 얘기가 플러스가 되면 시도 부담이 덜하고, 네, 그런 효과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예, 예. 예. 그렇죠. 예, 예, 예. 예. 우리 지역의 의원님들 좀 명학마을에 우리 아이들을 안전한 통학길 만드는데 좀 관심을 더 많이 좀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자, 이제 보도가 설치가 된다. 뭐 그러면 사실 좀 뭐 다 좋아하겠죠. 이제 보행이 좀 편해지고 안전해지고 부모님들 특히 학부모님들이 좀 마음이 좀 더 편안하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이 드는데 혹시 이렇게 국내 사례에 뭐 이런 좀 보행 보도 설치를 해서 좀 아이들이 좀 안전하게 학교 가는 뭐 이런 사례가 좀 있나요?
그렇죠. 네. 네. 방금 말씀드렸던 도의원님들의 역할에 딱 맞는 사업들이 올해 진행되고 있습니다.
음. 네. 사례가 있었어요. 아, 그래요?
그게 행정안전부에서 행정안전부 안전개선과에서 진행하는 사업인데, 이게 공모 사업이라기보다는 교부세를 내려주는 사업이에요.
예. 예.
아, 이 사업을 신청을 했을 때 합당하면 그에 따른 지방 교부금을 내려주는 거죠.
음, 네.
그래서 사업명은 어린이 보호구역 안전통학로 조성 사업입니다.
네, 네.
네, 이걸 아마 인터넷에서 검색해 보시면 전국적으로 이러저러한 조성 사업들의 사례가 있습니다.
음,
이 특징이 보면 초점이 어린이 보호구역의 안전한 통학로를 확보 안 된 곳을 확보하는 사업이거든요.
어, 명확히 딱, 예, 딱 맞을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명학도 해당은 되죠. 네. 이런 것들을 이제 도의원님이 알려주고 또 선정되게끔 경기도에서도 경쟁이 될 테니까요.
음, 음, 그렇죠.
그런 역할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이걸 뭐 주민이 제안하거나 뭐 그런 건 아니고요. 이 사업 자체가 그런 건가?
주민분들이 시의원을 통해서 시에서 공모를 해야 되겠죠.
시에 하고, 아, 그렇게.
네.
그렇죠. 자, 이번 그 우리 명학마을의 보도 설치 논의가 마을이 어떤 장기적인 가치, 약간 마을의 가치, 이미지, 또는 이렇게 살기 좋은 동네 만들기, 어느 정도의 이제 기여를 좀 하게 될 거라고 생각하세요? 이 마을에 뭐 여러 가지 문제들이 있는데, 뭐 쓰레기 문제, 주차 문제, 또 뭐 소음 문제도 있을 거고, 여기 이제 순환고속도로 지나가니까 분진 문제, 뭐 여러 가지 문제들이 있을 텐데, 그 대표님 이제 이 마을의 도시재생 계획을 했기 때문에 이 보도 설치가 된다, 이 논의가 시작이 돼서 어느 정도 기여를 할 거라고 생각을 하세요?
네. 네.
아까 말씀하신 마을의 가치.
네.
<laughs> 예.
일단 보도 설치의 그 주 타겟이 보행자가 초등학생이었지 않습니까?
예. 그렇죠.
그럼 초등학생들이 안전한 등하교 길이 확보가 된다고 하면 일단 이 지역에 초등학생을 데리고 있는 부모님들은 마음이 그나마 편안해지시겠죠.
예. 네. 네.
그리고 야, 명학마을에서는 초등학교 왔다 갔다 하는 여건이 되게 좋아 라고 하면 초등학생이 되거나 초등학생인 부모들이 명학마을이 그래?
음.
라고 하면서 나 전학 갈까?
음.
애들?
음. 음.
이사를 갈까? 이런 생각도 하겠죠.
네.
그러면 그런 아이들이 있는 부모가 이사를 오면 마을에 아이들이 이렇게 병아리처럼 많아지고 시끌시끌해지고 젊은 부모가 오면 또 마을이 젊어집니다.
음. 많아지면 맞아요. 맞아요.
그러면서 아까 말씀하셨던 대로, 일전에 말씀하셨던 대로 그러면 이 집에 대한 수요가 늘어나니까 예, 부동산에 대해서도 긍정적인 효과가 나겠고, 그리고 젊은 부모들이 모이게 되면
네. 음, 음. 네.
이야기하는 거리가 또 달라지겠죠.
많아지죠. 예, 또 달라지기도 하고.
그리고 바라보는 시각도 달라지니까 그럼 그들이 추구하는 바가 좀 목소리가 커지니 마을이 조금 더 다른 방향으로 나갈 수 있는 여지가 생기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네. 음. 음. 아주 좋은 지적이세요. 예. 사실 이제 명학마을이 재개발이 취소되면서 많이 슬럼화되고 그 상가들도 다 나가고 그나마 이제 도시재생을 해서 마을은 뭐 깨끗해졌어요.
네.
그런데 주거 환경이 사실 썩 좋지를 않기 때문에 주거 환경 부분도 사실 좀 많이 좀 고민이 되는 부분이긴 합니다만은 그나마 있는 우리 학생들 몇 명 많지는 않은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우리 소중한 우리 아이들 아닙니까?
네.
예, 지금 뭐 출산율도 떨어지고 뭐 이런 우리나라 대한민국 심각한 문제가 있는데 사고 나서 생명을 잃는 뭐 이런 일은 절대 없어야 되겠습니다.
어, 맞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접근을 한다고 하면 좀 우리 공감대 형성이라는 게 좀 쉬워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긴 하는데, 마지막으로 우리 지금 이 문제에 대해서 우리 주민들하고 또 이해관계가 얽혀 있는 우리 상인분들, 이런 분들에게 좀 전하고 싶은 말씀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뭐 마지막까지 보도 얘기를 드리기에는 조금 그렇고요.
네.
네. 연말이고.
<laughs> 연말이고, 네.
네. 그리고 <laughs> 사람은 제가 생각할 때 사람은 일단은 이기적입니다.
네.
본인이 어느 정도 편안함과 여유가 있어야지 남을 바라보는 그런 여유가 생긴다고 생각합니다. 여유가 있어야지 따뜻한 존재가 되긴 하는데 이기적이면서도 또 외로운 존재가 사람이지 않습니까?
네. 네.
그래서 항상 누군가를 옆에 있게 만들고 싶고 그러다 보면서 또 없는 사람들끼리 또 나눔도 더 잘 일어나는데 연말에 가까운 이웃이나 지인분들하고 조금은 배려하는 마음으로 열린 마음으로 따뜻한 연말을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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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감사하고요. 저희가 이제 도시재생 이제 또 전문가이시고 또 우리 마을 기획도 하고 하셨기 때문에 여담으로 우리 도시재생 사후관리 사업을 진행을 했어요.
네.
예, 그게 그래도 시에서 그래도 한 3년, 2년 정도 뭐 지원을 해줄 수 있는 이런 부분들이 있어서 그때 당시에 집수리 지원 이런 거 했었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때는 뭐 외부 옥상에 뭐 방수해주고 뭐 페인트 좀 칠해주고 이런 걸 했었는데,
네.
제가 그게 조금 못내 아쉬웠어요. 내부를 못 해주는 게. 지금도 지하에 가면 뭐 물 들이차서 뭐 장판이 다 일어나고 이런 할머니 집도 계세요. 있으신데 이번에 그래서 이제 LED 조명 갈아드리고 그다음에 생활 수전 뭐 이런 거 좀 갈아드리고 그다음에 방충망 많이 뜯어졌더라고.
네. 네.
20년씩 사시니까 방충망이 다 낡아가지고 그런 거 필요하신 분들 교체해드리고 도시재생 사업으로 사후관리 사업으로 이번에 이렇게 좀 진행을 했습니다.
그렇죠. 오, 아, 애쓰셨네요.
예, 자랑 한번 했어요.
<laughs>
<laughs> 예. 자, 오늘 명학마을 미디어 프로젝트 유튜브 방송 명학마을 웅장한 TV 오늘 배기택 대표님과 함께 얘기를 나눠봤고요. 지역 현안 보도 설치 관련돼서 얘기를 나눠봤습니다. 오늘 뭐 제가 생각이 나는 단어가 마을의 가치를 우리 명학마을 주민들이 소중하게 좀 생각을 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오늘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참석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